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해안 문화가 소식입니다. 오늘은요, 사실주의 인물화가로 왕성하게 활동 중인 이인혜 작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작가님 먼저 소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인물화를 통해서 사실주의 기법으로 그 인간의 삶과 마음과 의식 세계를 표현하는 작가 이인혜입니다.
네, 어, 이번 전시회 주제가 수인, 어, 감옥에 갇힌 사람을 의미하는 것 같은데 이번 전시회 주제 어떤 내용인가요?
음, 수인은 그 말씀대로 갇힌 자 혹은 갇혀진 자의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전시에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한 의도는 음, 물론 이제 억울하게 갇혀 있는 혹은 또 죄를 지어서 갇혀져 남에게 갇혀져 있는 그 수인도 있겠지만 스스로가 자기를 가두어서 어, 자유를 박탈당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전시는 지난 제가 팔 년 동안 어, 러시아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한 십오 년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오 년 동안 있다가 한국에 귀국을 해서 한 팔 년 정도 한 작업들 중에 수인이라는 그 카테고리에 맞는 시리즈 작업들을 어쩌면 좀 일찍이지만 회고전 형식으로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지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작가님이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관람객들에게 뭐 어떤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제가 이제 전시장 들어오면 맨 오른쪽에 보이는 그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에, 옛날 그 소녀상이 있습니다. 굉장히 곧 죽을 어떤, 어찌 보면 사형수 같은데 자기가 짓지 않는 억울한 삶을 산 사람이죠. 그 갇혀져서 마지막 어떤 사진인데 제가 그 작업을 통해서 그 인간이 평생 저런 고통을 받고, 어, 죽은 사람들이 어떤 구원을 받는 어떤 그런 과정을 제 작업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기도 했고, 또 다른 작업들 보면 수녀님, 신부님들이 또 등장합니다. 그분들은 자기가 스스로 그 어찌 보면 자기를 가두고 그 종교적인 의미로, 그게 나쁘다는 의미가 아니고, 그러다 보니 관용에서 없어지고 또 자기 스스로의 이념에 의해서 어떤 자, 그 식사를 하거나 일반적인 삶의 태도에서도 자유롭지 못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어쩌면 우리 모두의 모습이지 않나, 그거를 한번 작품 속에서 투영하고 사색해 보자는 어떤 그런 의도입니다.
네, 작품 속을 보니까 이렇게 세 수녀 또 그리고 세 죄인 뭐 이렇게 숫자 삼이 나오는 것 같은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음, 음, 음. 그런 질문들을 이제 관객들께서 많이 하십니다. 그 의미는 이제 하나가 되면 개인이 되고, 둘은 어떤 개인적인 모임이 되죠. 그러니까 셋 정도 돼야 어떤 하나의 사회를 이룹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인의 삶의 모습이 아닌 사회, 수녀의 사회, 신부의 사회, 어떤 죄수의 사회, 그런 어떤 일반적임을 좀 강조하고자 세 명을 표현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천재 조각가 고 류인의 작가 아내로도 이름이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음.
어, 화가로서의 이인혜 작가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어떤 작품 세계와 삶의 이야기 한번 들려주실 수 있나요?
음, 음. 음, 저는 마-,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좀 유명한 <laughs> 조각가의 아내로서, 또 그가 돌아가고 나서 유족으로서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작업을, 제 작업을 한 시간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십 년 안짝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 동안에 음, 유족으로 이, 그 이인혜가 아닌 이제 인간 개인의 이인혜 작가로 이제 삶을 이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그 러시아에서의 살았던 경험과 또 어찌 보면 제 작업은 애도 혹은 깊은 잠, 제 전시 제목이기도 합니다. 애도 깊은 잠 수인이 제가 그, 그간에 해온 작업의 키워드입니다. 그게 어떻게 개, 개개, 개별로의 의미도 있지만 또 그 세 카테고리가 또 통합적인 의미도 갖습니다. 그래서 이번 전시가 어쩌면 그 세 카테고리를 이렇게 집약한 의미 있는 전시이고, 이곳이 또 에그 갤러리라는 특수한 한센인 마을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전시의 의미, 의미와 한센인 마을의 의미가 많이 또 같이 오버랩 되니까 각별한 의미를 갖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앞으로의 계획이나 바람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미술계나 그런 거는 이제 남편을 통해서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어쩌면 조금 사회나 역사에 조금 바람직한 보탬이 어떤 면에서 좀 되는 그런 작가로 남고 싶습니다. 그래서 세태에 너무 휘둘리지 않고 저의 길을 가는 작가로 남은 생을 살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앞으로도 멋진 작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